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육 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먼저 여기 불끈봉 밴드 지금 열어놨는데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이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요. 실명으로 수락받고 들어오셔서, 어, 여기서, 어, 정보를 보시면 됩니다. 아침에 아주 일찍이 보통 글을 올려놓고 있는데요. 그 이, 이후로, 어, 이렇게 업로드 시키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 에이루트였는데요. 에이루트는 어제 완전히 하한가로 그냥 바로 직행을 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마이너스 뭐 거의 십일 퍼센트까지 더 떨어졌던 이 에이루트인데요. 제가 계속해서 매입을 더 여유 있는 분들은 하시라 그래가지고 오늘 더 큰 수익으로 나오신 분들도 있고 아직까지 빠져나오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 계속해서 이렇게 하한가 안착을 했고요. 오늘 아침에 어, 이렇게 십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는 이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 어, 상승을 도모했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대, 어, 오천삼백삼십 원까지 이렇게 고가 열한 시 십 분에 찍고 그 다음에 살짝 빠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오천 원대를, 어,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고 지금 수급 그린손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보고 있는 신호들에서, 어, 괜찮은, 어, 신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 볼 때는요, 어, 그렇게 오늘, 어, 어제 이후에 또 양봉을 보이면서 살짝 반등이 있는 거래인데요. 어, 보통 우리가, 어, 불끈봉에서 보는 그런 거래 형태가 아닌 아주 그 특이한 형태로 에이루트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에이루트 같은 경우에는요, 디엔에이 링크하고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와 관련해 가지고, 어, 계속해 가지고, 어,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또 이 에이루트 또 마스크 관련해 가지고도 계속해서, 어, 원자재 구입과 또 연간 삼억 장에 달하는 이러한 그 삼억 장, 굉장히 많은 양이죠. 마스크 공장을 설립한 상태입니다. 지금 미세먼지와 관련해서 중국으로부터, 어, 미세먼지가 오늘, 어, 중서부 지방에도 들어왔고요. 그러한 영향으로 마스크 관련해 가지고 살짝 앞으로, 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에 있는 공장들 가동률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석탄, 이러한 그 공장, 어, 경유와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그 유해 물질이 미세먼지로 해서 우리나라로 편서풍을 타고 들어오게 될 것 같고요. 또 개인 난방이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뿌연 이러한 그 난방 관련 미세먼지 스모그가 우리나라로 오게 되면 코로나 사태뿐만 아니고 또 이러한 그 미세먼지와 관련해 가지고 마스크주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데즈 컴바인 마스크 관련주도 되는데요. 코데즈 컴바인도 아, 이렇게 마스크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그래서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는 일본 어, 불매운동 관련해 가지고 불매운동 관련주로 또 하나 분류가 돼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마스크 관련주로 분류가 돼 있고요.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게 십일월 십일일 날이 중국 광군절, 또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말일 넷째 주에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해 가지고 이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는 이 패션 관련해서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속옷 관련해서도 올라갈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마스크로 오늘 올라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이런 상한가까지 쳤는데요. 마스크 관련주, 제가 어제 불끈봉 시삼이 종목탐구 어, 제목에 보면 마스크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이러한 그 내용들을 올려놨는데요. 오늘 코데즈 컴바인 이렇게 올라갔고요. 우리가 지금 대응하고 있는 이 에이루트, 아, 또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들이 마스크에서 있다. 또 진단키트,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진단키트와 관련된 아, 디엔에이 링크하고 같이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게 외국에서 또 그 수주와 관련된 공시라든가 뉴스가 뜬다 그러면 에이루트 장중에도 갑작스럽게 그냥 한번 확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여력들을 충분히 갖고 있는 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오늘 대응했던 거 이렇게 밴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데즈 컴바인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또 윤석열 관련주로 분류된 제일테크노스, 윤석열의 이 존재감이 엄청나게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관련주로 서현 탑메탈, 서현 오늘 다 차익 매물들 나와가지고 쭉 빠지긴 했는데요. 이 오늘 어제 그 이 제일테크노스 관련해 가지고 상한가 올라갔다가 오늘 갭상승해서 여기서 바로 그냥 수익 실현 나머지 다 하고 나오셨는데요. 그 이후로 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가지고 제일테크노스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이제 재료가 소멸된 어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어, 관련해 가지고 매수하는 거 이런 건 좀 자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배 관련해서 어제 한참 설명을 드렸죠. 오늘 우리 불끈봉 시삼이 종목탐구 어제 저녁 때 우리 제자분들한테 에이치엠엠 추천 종목으로 아, 제가 제목으로 해서 올려놨고요. 에이치엠엠을 오늘 추, 어, 추천드리고서 아침에 이렇게 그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에이치엠엠 관련해서 잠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치엠엠 분봉으로 잠깐 볼게요.
분봉으로 여기 보시면요, 아침에 요 밑꼬리에서 살짝 올라가는 최고치 구천육백 원까지의 이 흐름을 우리가 시초가로 보고 갔고요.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현재도 혹시 들고 계신 분이 있다 그러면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아, 아직 재료도 살아있고요. 좋은 흐름으로, 어, 또 더욱 큰 수익을 올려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불끈봉 핫이슈 그리고 종가매매, 아, 케이씨에스를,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케이씨에스 말씀을 드리고, 어, 뭐 바로 그냥 그 뉴스가 떴습니다. 여기 뉴스 뜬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에서 들려오는, 어, 이러한 그 씨디비씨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어, 이렇게 그 뉴스가 뜨고 있는데요. 중국, 어, 중국은행이, 어, 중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공식적으로, 어, 이렇게 그 화폐로서 인정한다는 소식이 오후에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것 같이요, 케이씨에스 핫이슈로 한번 말씀을 드릴 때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시 조금 넘어서 여기서, 어, 종가 매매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냥 슈팅이 두 시 넘어가지고, 어, 뉴스가 뜨는 바람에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오늘 두 번의 슈팅, 바로 케이씨에스, 어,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 중앙은행의 씨비디씨, 어, 세계 최초로, 어, 이러한 그 중국에서 디지털 화폐를 승인하는 이러한 그 뉴스 때문에 갑작스럽게 쭉 올라왔고요. 이 케이씨에스가 지금, 어, 시위에서 끝에 갖고 가시는 분들은요, 시위에서 이렇게 떨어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내일부터 삼 일간 십일월, 시월 삼십일까지 삼 일간, 어, 단일가 매매 있습니다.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되는. 그래서 십일월 삼일까지는 조금 버티셔야 되는데 굉장히 흐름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관련해 가지고, 어, 케이씨에스, 어, 로지시스 이러한 종목들이 다 지금 단일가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러한 흐름으로 지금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케이씨에스 지금 종가매매 일 유형을 해서 수익을, 어, 나고 나왔고요. 내일 또 단일가 매매지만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케이씨에스 단기 과열 종목으로 삼 거래일간 단일가 매매로, 아, 오늘 봉시가 떠가지고요. 내일부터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정일 포함 삼 거래일간 삼십 분 단위 매매가 체결되는 단일가 매매 방식. 단일가 매매는 어떻게 보면 훈장 단 거기 때문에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내일 아침역에는 조금 빠질 겁니다. 그렇지만은, 어, 이 뉴스 따라서 또 삼 일간 후에 더 큰 상승을, 어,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종목 케이씨에스입니다. 우리 오늘 많은 제자분들이요, 이렇게 큰 수익들을 많이 냈는데 오늘, 어, 예상외로 코스닥이 영 점 칠 퍼센트, 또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빠지긴 했지만요. 이 코스닥이 사 거래일 만에 오늘, 어, 빨간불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제일테크노스 윤석열 관련주로 가져갔던 종목 어제 상한가 이후에 아직까지 수익 실현 못한 분이 삼 점 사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고요. 아침에 에이치엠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추천드렸습니다. 제일테크노스 오 점 이 퍼센트, 코데즈컴바인 삼 점 삼 퍼센트 아홉 시 팔 분에 수익 내고 나왔고요. 또 에이치엠엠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에이치엠엠을 아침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또 에이치엠엠 이 점 사 퍼센트, 에이치엠엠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에이치엠엠 이 점 칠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고요. 또 제일테크노스 삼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케이씨에스 영 점 구이 퍼센트 핫이슈로 나온 거죠. 여기 보시면은 불끈봉 핫이슈 추천 종목은 케이씨에스입니다. 에이프로는 어제 하한가 맞은 에이프로 매수 홀딩하신 분은 여력되면 추가 매수 쭉 빠질 때 해서 오늘 에이프로 일부 수익 내고 나오신 분도 있고요. 지금 오천삼백 원 이상 위에 지금 평단을 갖고 계신 분들은 내일 또 한번 우리가 슈팅 나오는 에이프로의 그 슈팅 타임에 우리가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내일도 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오 점 오육 퍼센트, 유라테크는 삼 퍼센트, 에이루트 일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에이치엠엠 이 퍼센트, 또 코미팜, 그리고 에이치엠엠, 에이치엠엠 삼 점 이구 퍼센트, 에이프로 삼 점 칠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많이 나왔는데요. 제가 애국주, 모나미, 또 신성통상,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 이 애국주 일본, 어, 어제 스가의 그 발언 때문에, 국회에서의 발언 때문에 신성통상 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케이씨에스 불끈봉 핫이슈로 이 점 이팔 퍼센트, 케이씨에스 열한 시 십삼 분에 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또 보시는 것 같아요. 케이씨에스 일 점 삼 퍼센트, 에이치엠엠 이 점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씨에스 이 점 육이 퍼센트, 케이씨에스 삼 점 칠 퍼센트, 케이씨에스 육 점 오육 퍼센트, 에이루트도 사 점 오 퍼센트 한 시 십이 분에 수익 내고 나왔고요. 케이씨에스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케이씨에스 육 점 삼 퍼센트. 오히려 제가 더 매수하라 그래가지고요. 또 매수하신 분들은 그 낮은 오늘 하락했던 오전 중에 매수하신 분들은 물타기도 성공했고 전부 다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케이씨에스도 오 점 일사 퍼센트, 또 케이씨에스 사 점 칠팔 퍼센트 두 번째 익절했습니다. 자, 케이씨에스 이 퍼센트, 케이씨에스 이 퍼센트, 또 에이치엠엠까지 어제 한 종목, 오늘 아침에 한 종목, 불끈봉 핫이슈, 그리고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모두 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종가매매는 케이씨에스를 열두 시 사십칠 분에 말씀드렸는데요. 케이씨에스 세 시 십삼 분에 이미 오 점 구사 퍼센트로 일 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케이씨에스 이 점 삼 퍼센트, 케이씨에스 이 퍼센트, 그리고 또 케이씨에스 이 점 이 퍼센트, 케이씨에스 사 퍼센트 핫이슈로 종가매매로 이렇게 아, 두 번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케이씨에스, 에이프로, HMM 갖고 전부 수익을 내고 나온 우리 제자분들 전부 다 축하드리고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시장에서 어떤 종목으로 어, 대응한 이 종목들이 내일 있는지 한번 전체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서 어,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이렇게 그 상한가를 오늘 탁 치고 올라왔는데요. 엄청난 흐름입니다. 조정 삼 일 만에 어, 바로 그냥 상한가를 쳤는데요. 천삼백억 원 거래가 터졌습니다. 마스크 사업 진출이 이 재부각되는 이러한 그 상황 같습니다. 코데즈 컴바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본 어, 이 그 불매운동과 관련한 애국주 성격이 있고, 또 광군제 십일월 십일일을 향해 가지고 지금 속옷 패션과 관련해 가지고 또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많은 복합 뉴스이기 때문에 코데즈 컴바인 이렇게 크게 간 겁니다. 또 에스와이, 에스와이하고요, 대성 파인텍이 있는데 이게 마스, 그 머스크, 어, 일론 머스크 관련 테슬라의 차기 제품으로 바로 이렇게 솔라루프 어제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대성 파인텍 상한가, 그리고 에스와이 상한가, 오늘 그냥 이틀째 바로 상한가 안착을 하는 이러한 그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또 바이오스마트 관련해 가지고 상한가 오늘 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이 여섯 종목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바이오스마트는 자회사가 미국 에프디에이 검체 면봉 승인해서 이러한 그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진단키트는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들고 가는 분 중에 에이루트 갖고 있는데요. 에이루트가 바로 이런 진단키트, 디엔에이 링크하고 같이 사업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 아, 진단키트 관련해서 조그만 뉴스만 떴다 그러면 그냥 막 바로 슈팅이 나올 수 있고요. 마스크 관련해 가지고도 계속적인 이러한 그 상황이 어, 연출될 수 있는 이러한 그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휘닉스 소재 관련해 가지고요. 삼성 승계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점상으로 탁 올라갔는데, 휘닉스 소재 고 이건희 회장 별세로 승계가 본격화되면서 이 휘닉스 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 홍라희 여사 관련 주라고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데요. 오늘 상한가 안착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코디엠은 지금 그 동전주예요. 삼백팔십육 원으로 마감했는데 이렇게 상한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아, 이 코디엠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그 삼부토건 사내이사로 이낙연의 동생 이계연이 사장으로 사내이사로 선임되는 이러한 그 뉴스 때문에 이계연 관련주로 이 코디엠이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이지, 전, 이차 전지와 관련된 전고체, 아, 전지 핵심 소재 개발 때문에 살짝 뛰고 올라왔고요. 그리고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 현대차, 기아차 삼 분기 호실적 영향으로 이렇게 오늘 확 올라왔는데요. 우리 그 불끈봉 제자분들 중에 오늘 현대공업 갖고, 어, 스스로 또 이게 매매해 가지고 수익을, 어, 실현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 연출됐고요. 케이엔엘, 뭐 지금 케이엔엘 같은 경우에는 삼성에서 인수한다는 이러한 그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는데, 케이엔엘도 갑작스럽게 이렇게, 어, 십칠 퍼센트까지 쭉 올랐습니다. 그리고 박셀, 어, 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박셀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간암 치료제 성공 기대감 때문에, 어, 이틀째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는데요. 간암 이걸 갖다가 지금 그 통제할 수 있다면 엄청난 뉴스입니다. 박셀바이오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또 피플바이오, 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오늘 그 시장, 어, 뉴욕 증시의 흐름으로, 어, 안 좋을 거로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이런 그 아주 좋은 흐름으로요. 오늘 우리 시장을 받쳐줬고, 그래서 우리 오늘, 어, 종목 갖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는데, 케이씨에스, HMM 그리고 에이루트까지 이런 큰 좋은 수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내일은 또 내일대로 우리 불끈봉 종목 잘, 어, 초이스해서요. 내일 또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하고 같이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